사와디캅, 사와디캅. 네. 여기는 반센짜른마이 교회입니다. 해발고도 860m에 아주 높이 지은 교회당입니다.
반센짜른마이 교회는 우리 북일교회 설립 60주년 기념교회인데 우리 교회 연세 많으신 우리 김두희 권사님, 아마 연세가 원래 97세입니다. 우리 김두희 권사님 헌신으로 이 교회가 세워지게 됐습니다. 그 뒤에 우리 김두희 권사님이 저를 보면은 많이 물으시더라고요. 장로님 교회 세운데 50명 모입니까? 예, 50명 모입니다. <laughs> 그리고 권사님이 계속 기도하시고 또 교회는 못 오시지만은 이 교회를 위해서 계속 기도하시고 계시더라고요. 얼마 전에 병원에 입원해 계셔가 제가 병문안 다녀오고 목사님도 병문안 다녀오셨는데 계속해서 기도하시고 관심이 많으십니다. 그때 오신 분이 아마 우리 진옥화 권사님 오셨고, 그때 오셨던 분, 예, 배 집사님하고 요 밑에서 우리 식사하고 이렇게 해서 기억이 나고 그렇습니다.